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성입니다. 저는 뇌성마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고향이 어디인지는 모르지만 제 기억으로는 영아 때부터 시설에 있었고 그 후 기쁨 재활원에 맡겨진 것으로 어렴풋이 기억납니다. 저는 처음으로 기쁨 재활원에서 저와 비슷한 장애가 있는 친구들을 보게 되었고 겁을 먹어 여기에 살고 싶지 않다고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하지만 기쁨 재활원에서 저를 돌봐주신 보육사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한 명 한 명 친구들을 사귀면서 시설 생활에 적응해 나갈 수 있었죠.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통학버스를 타고 특수학교인 은혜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우물안 개구리였던 제가 바깥 세상에 있는 은혜학교를 다니면서 사회 경험을 처음 쌓게 되었던 시기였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담양에 있는 직업학교에 컴퓨터 산업디자인과에 입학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불편한 몸으로 저상버스도 아닌 시내버스를 타고 통학하는 것은 힘든 일이었지만 저도 사회에 한 걸음 나아간 기분이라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일요일에는 교회에 다니곤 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비장애인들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시설에서 나와 혼자 생활하겠다는 목표가 생긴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설에서 나와 그룹으로 자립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룹 체험홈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하여 자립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손을 사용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체험홈에 함께 살았던 형들의 도움이 필요해 형들의 부담이 되기도 했었지만 서로 이해하고 존중한 덕분에 다행히 체험홈 생활을 마치고 지금은 자립하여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립 후 생활의 보탬이 되고자 꾸준히 구직 활동을 한 결과 광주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라는 기관에 취직해 일하게 되었습니다. 광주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하는 일은 제가 살아온 삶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 대해 들어보신 분이 있을까요? 다소 생소하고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기관이지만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답니다. 첫 번째는 권익 옹호 활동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모두 이용하는 공공기관임에도 불구하고 휠체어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갈 수 없는 입구의 턱과 계단, 발달 장애인이나 노인이 이해할 수 없는 안내문 등이 장애물을 만듭니다. 그 장애물들을 없애도록 요구하는 것이 바로 권익 옹호 활동이에요.
예를 들면 광주 내의 투표소에 방문하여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인지 점검한 뒤 적합하지 않은 부분을 체크하여 개선을 건의하는 경우가 해당합니다. 두 번째는 동료 상담입니다. 동료 상담은 장애를 가진 당사자들이 살면서 겪은 일을 서로 공유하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 대인관계 형성과 자립생활 구축을 돕습니다. 세 번째로 자립 지원은 다양한 형태로 가능하답니다. 공예, 여행, 행사 등을 주제로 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하고 성취감과 자아존중감을 키워 자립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네 번째는 자립생활센터의 핵심, 탈시설 지원 사업입니다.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거나 시설에서 살고 있지만 자립을 원하는 장애인분들이 체험홈이란 곳에서 혼자 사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개별적으로 자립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엘에이치 임대주택 등 체험홈에서 나간 후 혼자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함께 알아보며 완전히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활동 지원입니다. 장애로 인해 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인분들을 위해 활동 지원사를 파견하며 활동 지원사를 교육하고 모니터링합니다. 지역사회에서 소외되기 쉬운 장애인들이 세상 밖으로 나아가기 위해 이렇게 다양한 업무들을 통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광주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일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편견 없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꿈꿉니다. 우리가 함께 관심을 가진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너와 내가 다르지 않은 우리. 광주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와 함께하면 좋겠습니다.